안녕하세요, 편한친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총 세 판의 게임을 하나의 영상으로. 코그모 벌레 같은 것보단 역시 징크스지. 아, 너무 위치가 아, 너무 위치가 안 좋은 곳에 떨어진다. 저게 뭐냐, 왜 저기 떨어지냐. 아, 구인수 세 개는 좀 오바인 거 알지만 한 번은 보여주자. 그래도 뭐하냐 미치. 수은을 안 준 것도 내 잘못이고 이성을 못 찍은 것도 내 잘못이야. 뭘 탓하겠어. 어? 징크스 개같이 싸우는중. 아케인의 주인공 징크스 이제 슬슬 각성한다. 얘가 지금 먹혔어. 어. 하... 공허의 딸 카이사. 어, 이게 괜히 공허의 딸이 아니란 말이지. 뭔가 엄청나기 때문에 하여튼 공허의 딸인 거야 얘가. 여러분, 제가 워모그를 세 개를 준 이유는 어쨌든 스킬을 여러 차례 쓰면 쓸수록 강해지잖아요, 카이사가. 보시면 그냥 쳐 맞으면서 스킬 쓰면 돼. 이렇게 이렇게 그냥 쳐 맞으면서 쳐 맞으면서 스킬 쓰면 돼. <laughs> 아, 나도 좀 약간 실, 실력 방송 그런 걸 한번 해볼까? 안 어울리긴 하는데. 이제 더 쳐맞으면 쳐맞을수록 그, 그치? 카이사 개같이 버티는중. 어? 아직 버티는 중. 한 번만 더 써라. <laughs>